안녕하세요, 슬토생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일일 케이비오 두 경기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어려운 경기 하나랑 가장 쉬운 경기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 경기는 가장 어려운 두산 베어스 대 키움 히어로즈의 경기입니다. 일단 두산 베어스는 삼십팔 승 이십육 패로 이 위고요. 키움 히어로즈는 삼십팔 승 이십팔 패로 삼 위죠. 최근 네 경기 성적을 살펴보면 두산 베어스는 승패 승승을 오가고 있고 키움은 패, 패, 승패를 오가고 있네요. 최근 경기력만 보면 두산 베어스가 조금 나은 편이네요. 하지만 최근 상대 전적에서는 삼 승 이 패로 키움 히어로즈가 조금 앞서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오늘의 선발에 비교해보면 일단 두산 베어스는 알칸타라를 내세웠고 키움은 요키시가 나오죠. 일단 알칸타라는 올 시즌 구 승 일 패를 기록 중이고 요키시는 구 승 이 패를 기록 중이네요. 알칸타라의 방어율은 삼 점 일삼, 피안타율 영 점 이오삼이고 요키시는 일 점 육이, 피안타율 영 점 이일육이죠. 솔직히 두 선발 모두 잘하긴 한데 개인 객관적인 데이터만 보면 당연히 요키시가 조금 우세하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지난 경기를 분석해보면 일단 두산 베어스는 기아와의 시리즈를 승리로 가져왔고 지난 경기에서 팔 대 사로 이기며 이 연승에 달리고 있네요. 반면 키움 히어로즈는 지난 에스케이전에서 사 대 삼으로 패배했죠. 일단 이 경기의 체크포인트는 일단 알칸타라는 열세 경기에서 열한 번의 퀄리티 스타트를 하며 매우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칠월 평균 자책점이 일 점 삼오로 매우 컨디션이 좋은 편이고 컨디션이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요키시는 열세 경기에서 열두 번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 중이며 알칸타라보다 약간 더 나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요키시는 팔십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피홈런 세 개, 볼넷 열한 개를 기록 중으로 엄청난 기록을 세우고 있고 솔직히 리그 내에서 가장 뛰어난 투수라고 볼 수 있죠. 요키시는 두 팀의 전력 차이가 없고 선발들 싸움에서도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번 경기가 어려운 건데, 다시 선발만 놓고 보면 당연히 키움 히어로즈가 우세한 건 팩트입니다. 하지만 일단 요키시와 알칸트라는 둘 다 구승증이에요. 구승. 그러니까 아홉 수. 아홉 수기 때문에 뭔가 개판이 될 수가 있어요. 이 경기가. 두 선수 모두 털리거나 아니면 두 선수 모두 승부를 못 낼 수도 있어요. 때문에 이 경기는 패스하면 좋겠지만 저라면 그래도 최근 경기력이 조금 더 낫고 홈 이점이 있는 두산 베어스가 이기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저라면은 두산 베어스 승에 걸어볼 것 같네요. 그리고 언오버는 팔 점 오인데 사실 선발이 엄청 좋기 때문에 언더가 나올 확률이 높긴 한데 두 선수 모두 아홉 수에 걸렸기 때문에 그냥 언오버는 패스하는 걸로 할게요, 저는. 그리고 두 번째 경기는 한화 이글스 대 기아 타이거즈의 경기입니다. 한화는 십칠 승 사십팔 패로 십 위고요. 기아는 삼십삼 승 이십구 패로 오 위죠. 최근 네 경기를 살펴보면 한화는 패패패패, 기아 타이거즈는 패승승패로 오가고 있죠. 아니, 패승패패로 오가고 있죠. 최근 경기력이 둘 다 좋진 않지만 그래도 기아가 나은 편이고 상대 전적에서도 사 승 일 패로 기아 타이거즈가 우세하죠. 그리고 오늘의 선발을 비교해보면 한화는 김범수가 나오고 기아 타이거즈는 가뇽이 나오죠. 일단 김범수는 삼 승 오 패 영 세이브, 방어율 삼 점 육육, 피안타율 영 점 이삼일이고요. 가뇽은 오 승 삼 패, 방어율 삼 점 팔팔, 피안타율 이 점 오영이죠. 뭐 선발만 비교하면 솔직히 음, 큰 차이는 없다고 봐요. 큰 차이는 없는데 사실 가뇽이, 가뇽이 나오면은 기아가 이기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가뇽이 등판한 최근 경기들, 그러니까 최근 여섯 경기에서 모두 승리한 기아 타이거즈이기 때문에 약간 가뇽이 약간 행운, 행운의 선수죠. 행운의 선수. 그리고 일단 가뇽은 지난 삼성전에서 오 점 이 이닝 사 피안타 이 실점으로 매우 준수한 경기력을 보여줬고, 반면 김범수는 올 시즌 기아전 첫 등판이에요. 첫 등판. 그러니까 가뇽은 이미 한화 이글스전에서 이미 뛰었었고요, 올 시즌. 반면 김범수는 기아전 첫 등판이고요, 올 시즌. 그리고 지난 시즌에서도 기아전에서 김범수의 경기력이 그리 좋진 않았어요. 그리고 지난 케이티전에서 오 점 이 이닝 동안 열세 개의 공을 던지며 약간 투구수 관리가 안 되고 있죠, 김범수가. 그래서 약간 불펜들의 부담감이 커질 것으로 보이고요, 한화 이글스는. 그리고 지난 경기를 분석해보면 둘 다 좋진 않죠. 그래도 기아. 그러니까 정리해보자면 일단 선발 싸움에서는 박빙일 것으로 보여요. 하지만 그래서 이 경기는 불펜 싸움인데 사실 한화 이글스의 불펜진들이 그리 좋은 폼이 아니기 때문에 불펜 싸움에서 기아가 압승을 할 것으로 보이네요. 그래서 이 경기는 그냥 쉽게 생각하고 기아 승을, 기아 일반승을 가져가는 게 가장 낫다고 봅니다. 배당이 조금 낮긴 한데 저라면 안전하고 확실한 경기를 가져가는 게 낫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두 경기를 묶었는데 두산 키움 경기는 일단 두산 승, 그리고 한화 기아 경기는 기아 승으로 이 점 사 배를 만들었네요. 이천오백 원 베팅해서 육천 원이 적중 예상 금액이네요. 그럼 칠월 이십일일 케이비오 두 경기 분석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승 let's go!